자, 깨백 20가지 공식입니다. 깨백이란 100타를 깨는 거예요. 90타까지 깰 수 있어요. 이 방식대로만 하시면은 그냥 바로 100타를 90타를 깨요. 연습하지 않아도 돼요. 공식이 20가지 제가 드립니다. 따라오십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렇게 내리막이에요. 이쪽에 홀이고 이런 내리막이에요. 그랬을 때 보통 이렇게 막 서서 이렇게 치려고 해요. 그린이 여기고 세컨을 쳐서 이렇게 경사에 걸렸어요. 이럴 때는 이렇게 발을 벌리지 마시고 되게 쉬워요. 홀컵을 보고 15도 정도, 30도, 15도에 30도 우측에 서요. 그러면은 볼이 자연스럽게 이쪽이 내리막이니까 오른발 가운데나 뒤꿈치 쪽에 걸려 경사에 따라 다 틀려요. 이렇게 놓으시면은 편안한 자리가 있어요. 그리고 살짝 클럽을 들어서 원하는 위치만큼 탁 치시면 돼요. 이렇게 세게 칠 필요가 없는 샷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공식들만 알고 있으면 돼요. 연습하지 않아도 100타가 깨지고 90타가 깨지는 거예요. 근데 모르니까 못 깨는 거예요. 그래, 이런 공식들 20가지를 드리니까 위에 있는 링크를 아니면 설명란에 있는 댓글에 있는 링크 복사해서 가시면 돼요.